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6일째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러 출발해볼까요? 출발! 친구들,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요, 어디서 많이 좀 들어본 것 같은, 읽어본 것 같은 그런 말씀이지 않나요? 맞아요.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직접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짧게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우리 친구들은 언제, 어떻게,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나요? 밥 먹을 때? 잠 들기 전에? 아니면 잠에서 일어났을 때 어떻게 기도하고 있나요? 예전에 목사님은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사람이 많은 곳에 가서 일부러 목소리를 크게 하면서 기도하기도 했었고요. 또 많은 얘기를 해야 기도를 잘하는 건 줄 알고 그렇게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척 해보이기 위해 기도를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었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그러한 기도에 대해서 지적해주고 계십니다. 겉으로만 기도하는 척 하지 말고 사람 많은 데서 믿음 있는 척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골방, 우리 친구들이 혼자 있는 그런 공간에 들어가서 조용히 은밀한 중에 계시는, 은밀한 중에 우리들을 지켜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가서 조용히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 나와 있을까요? 은밀한 중에 기도하며 은밀한 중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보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흔히 말을 많이 하고 멋있게 하고 기도를 많이 해야 기도를 잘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지만, 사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나 혼자 있는 공간에서 조용히 기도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 조용히 가서 조용히 짧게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다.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고 있지요. 왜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냐면 그 기도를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서 은밀히 보시고 우리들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조용한 곳에서 기도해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기도한 후에 14절과 15절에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죠. 우리가 기도하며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우리들의 잘못 또한 용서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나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악으로 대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많은 얘기를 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은 오늘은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누가 있는지 또 내가 누구를 용서해야 되는가 생각해 보면서 깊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마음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준다는 게 쉽지 않죠. 그 사람이 잘못됐으면 좋겠고 발을 툭 걸어서 넘어뜨려 버리고 싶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사람이 안 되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지만 사실 그것은 옳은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라. 그것이 진정한 기도자의 모습이다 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그것이 가능하냐고요? 기도하면 그것이 가능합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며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떠올리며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크게 용서해 주셨는지 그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들으며 또 오늘 본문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었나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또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우리 친구들이 깨달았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나에게 잘못한 사람, 또 나에게 막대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똑같이 대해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수 있는, 또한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진정한 기도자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목사님이 기도한 후에 묵상의 제목들과 또 묵상 퀴즈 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같이 기도하면서 잘 할 수 있도록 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자가 정말 기도자의 모습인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룩한 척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은밀한 중에 계신, 또한 은밀한 중에 우리를 보고 계신 그 하나님께 조용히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 우리들에게 잘못한 사람, 해를 끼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막 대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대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기도하면서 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수 있는 진정한 기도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이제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순절 말씀 묵상 꼭 완주하기를 바랍니다. 안녕!